할머니랑 술 안 내고 할머니 저쪽으로 갔어요?
오늘은 후야들과 올레길 4코스를 걸었어요.
아니죠? 할머니 저쪽 가는
가마초등학교 정문에서 옆길로 조금 내려가면 이렇게 멋진 바다가 펼쳐져요. 바다 옆으로 올레길 4코스가 나오는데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울 후야들도 신이 났어요. 울 막둥이 엄마 보고 빨리 오라고 손짓하네요. 올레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멋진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올레길 4코스만의 매력인 듯해요. 또 올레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비밀의 숲이 나온답니다. 올레길을 조금만 더 걷다 보면 가마포구가 나와요. 후야들과 이제부터 보말과 돌게를 잡아볼까요? 물때에 맞춰가면 가끔 풀소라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풀소라는 가져오면 안 된답니다. 울 막둥이는 보말 줍느라 정신이 없는 듯해요.
아홉 뭐야? 여기 엄청난 꽃게 있어요. 이만한 거, 이만한 거요. 이만한 거.
이제부터 널 잡아보려 해.
아니,
귀찮아도 이해해주렴.
조금만 더. 그냥 팍, 팍, 팍. 그냥. 뭐 무서워요, 엄마? 네! 팍! 그냥 눈 안 보고.
잡았다.
엄청 힘이 세더라고요.
우와. 손 조심해야 돼. 우와.
우리 포기했으면 못 잡았을 거예요. 그쵸? 엄마, 엄마, 안 돼. 꽃게가 나올 것 같아.
볼까? 근데 진짜 크다.
때마다. 형아야, 잡아, 어서, 엄마.
돌게 안녕, 반가워. 자, 돌게도 잡았겠다. 이제 방파제 산책을 나서볼까요? 가는 길에 물고기 친구들도 만났고요. 시원하게 파도 샤워도 했답니다. 방파제에서 바라본 가마포구 풍경이 너무 아름답네요. 아쉽지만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 다시 비밀의 숲을 걷다 보면 이전과는 다른 바다의 모습을 만날 수 있어요.
빨강이 어때요? 빨강이요. 빨강이 어때요?
좋아.
돌게의 이름을 빨강이라고 지어주자고 하네요. 멋진 바다와 비밀의 숲을 만날 수 있는 올레길 4코스 어떠셨나요? 힐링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